깨끗이 씻은 먹장을 냄비에 넣고 낮은 불에서 달달 볶아줍니다.
한 바퀴
더 됐다. 그만. 이걸 이리 해가면서 이걸 달가야 조금 낮춰가지고.
많이.
이게 되게 중요한 거네요.
야, 이게 먹장국이야.
그렇죠. 뭐,
이제 크라이막스라노. 이 뭐라 하노 이거를. 이거 안 들으면 먹장국이 될 수가 없지. 정성이 들어야 맛이 있는 거. 우리 엄마들은 그리 해가 우리들은 위 키야. 처음에 아니지.
이 참기름 넣고 하는 거 아이가 얘? 아니라.
참기름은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고.
나 참기름 넣고 타지 마라. 그래 막 달달 볶아가 이랬는데.
이 솥을 조금 따뜻하게 달가가 물기가 없을 정도로 될 때 먹장을 부어가지고 주걱을 가 이리 깬단 말이야.
예. 예. 예.
그럴 때 간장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자꾸만 저어주면 그게 노랗게. 그러니까 참기름은 절대로 아닙니다. 곤치세요.
아, 예, 예. <laughs> 이제부터 우리 진짜 뭐 오리지널 먹장국 먹겠네.
예. 아, 뭐, 그게 이제.
먹장을 다 볶으면 된장에 묻힌 시래기와 내장들을 넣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. 그 옛날 할머니가 끓여주셨던 문어 먹장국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
이 맑은 구수한 맛.